네, 안녕하세요. 동화지만청불입니다 연출 맡은 이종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보시고 재밌으면 주위에 좋은 입소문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화지만청불입니다에서 윤담비 역할의 박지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어, 연초부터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굉장히 웃기고요. 그리고 재밌습니다. 재밌게 보시고 안전히 따뜻히 귀가하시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꿈에 관한 얘기예요. 어, 원하는 일과 하고 싶은 일, 그리고 잘하는 일과 해야 하는 일 사이 속에서 갈등하는 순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일들에 대해서 항상 고민하고 선택하는 여러분들께 어떤 메시지가 전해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어, 정성 역을 맡은 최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이번에 정말 뭐 감독님도 그렇고 많은 배우분들, 스태프분들의 정말 헌신과 노력, 정말 따뜻한 모든 마음들이 스며든 그런 작품이니까요. 보시면서 어, 많이 웃으시고 또 좋은 홍보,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담비 친구 정유역을 맡은 설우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굉장히 핫하고 재밌고 감동까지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어, 주변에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 어, 인스타그램에도 많이 작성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충성. 네, 희민 역할을 맡은 문진승입니다. 네, 저희 관객분들을 만나 뵙고 싶어서 부대에서 탈출해서 왔습니다. 네, 정말 저희가 열심히 그 찍었는데 네, 끝나고 즐거운 마음으로 돌아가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많이, 소문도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제가 인사를 드릴 때 정말 제가 경험하지 못한 큰 박수를 쳐주신다면 여기 이 자리에서 우리 박지현 배우와 최시원 배우의 멋진 춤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얼굴로 승부하는 배우 박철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댄스 부탁합니다. 여보세요. 댄스 부탁합니다. 댄스 멋진 춤. 박수 한번 더 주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춤은 오늘 공연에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우리 저 박지현 배우가 감독님 주세요. 춤으로. 음악! 아무 음악이나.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노래가 안 나온다니까 여기.
저기 저 입소문 부탁한다고 구천 그런 부탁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부탁합니다. 여러분 젊으신 분들 적극적으로 저 홍보해 주시고요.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 퇴장하기 전에 어, 배우분들과 감독님의 친필 사인이 담긴 저희 예쁜 엽서를 관객분들께 직접 찾아가서 관객석으로 올라가서 저희가 드릴 텐데, 그때 셀카나 사인도 저희 요청 가능하시니까 대신에 카메라는 미리 셀카 모드, 예, 타이머는 꼭 꺼주시고, 예, 바로바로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찾아서 올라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호응해 주시면 저희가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네, 곧 보실 영화 동화지만청불입니다는 예, 아주 재밌으면서도 따뜻하면서도 예, 많은 분들, 친구들과 예, 연인과 예, 부담 없이 편하게 보실 수 있는 영화니까요. 예, 영화 재밌게 보시고 주변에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웃을 일이 별로 없는데 극장에서라도 맘 편히 재밌게 웃고 가시고, 어, 지금 극장에서 유일하게 예, 코미디 영화로 지금 관객분들과 만나고 있는 영화이니까 예, 많이 예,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시간이 이렇게 많진 않아서 예, 좀 짧은 시간이지만 관객분들과 또 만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네, 저 위에까지 올라가서 관객분들 만나고 계신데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하고 무대 아래로 내려와 주시면 저희 이제 인사하고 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곧 영화 상영도 이제 시작을 해야 되니까 네, 무대 인사보다 더 재밌는 네, 영화 상영 오 편 재밌게 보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아래로 조금씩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이 좀 아쉬우신 분들은 저희가 다음 주 주말에도 무대 인사 있으니까요. 예, 각 극장 사이트에서 무대 인사 일정 한번 참고해 주시고 예, 저희 무대 인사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관객분들이 계속 호응을 해주시면 저희는 더 힘을 내서 무대 인사도 열심히 돌고 예, 관객분들 한 분 한 분 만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아래로 조금씩 내려와 주시면 네, 저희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꼭 에스엔에스에 많이 올려주셔서 저희 더 많은 분들이 네, 이 동화지만청불입니다. 조금 같이 알고 네, 관심 가질 수 있도록 네, 많은 응원과 관심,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관객분들 다 만나 뵙고 싶지만 저희가 시간이 한정되어 있어서 네, 네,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곧 영화 상영을 이제 시작해야 될 것 같아서 네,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계단 조심히 내려오시고 네, 천천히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지금 군복을 입고 계신 문지승 배우님은 실제로 휴가를 나오신 분은 아니시고요. 이제 곧 영화를 보시면 왜 군복을 입고 나왔는지 네, 금방 아실 것 같아서 네, 얼마나 신경을 써서 <laughs> 오늘 옷을 입고 오셨는지 네, 영화를 보시면 아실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저희 인사하고 마무리할 텐데요. 예, 영화 재밌게 보시고 즐거운 주말, 편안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개그도 잘 올리겠습니다.